딕션 좋은 배우 하면 많은 분들이 서현진님을 떠올리실 겁니다. 우리가 딕션이 좋다고 느낄 때 보통 발음이 정확하다라고 생각하는데요. 그런데 제가 서현진님의 발음을 분석해보니 의외로 혀의 위치나 입모양이 완벽하게 정석적이지 않은 경우도 많았습니다. 그런데도 왜 우리는 서현진님의 말이 또렷하고 명확하게 들릴까요? 그 핵심 포인트에는 두 가지가 있는데요. 지금부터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 핵심은 바로 발화점, 즉 소리가 시작되는 지점에 있습니다. 서현진님의 목소리를 들어보면 소리가 정말 또렷하고 귀에 꽂히듯 들리는데요.
네가 그랬잖아. 스케줄 펑크 내고 촬영장에서 도망치고 아무 남자나 만나는 거 그건 너 아니고 다 나라고. 이게 나네?
이건 단순히 발음이 정확해서가 아니라 소리의 출발점이 앞쪽, 특히 치아 근처에서 시작되기 때문입니다. 즉, 말을 할 때 입안 깊숙한 곳이 아니라 앞쪽, 혀끝 근처에서 발화가 되고 있는 거죠. 반대로 발화점이 뒤쪽에 있는 대표적인 예시로는 최홍만님을 들 수 있어요.
가지고 사람들이 그걸 따라해요, 저한테.
어. 아, 그래요?
어, 어린 친구들이.
어.
예를 들면 안녕하세요, 홍만이요. 이러면.
차이 느껴지시죠? 그럼 발화점이 앞쪽에 있을 때 어떤 효과가 생기는지 정리해 볼게요. 첫 번째, 소리가 귀에 때려박듯 또렷하게 들립니다. 예를 들어 래퍼 매드클라운님의 딕션이 그렇죠.
중 뜨겁게 창작 중 강강 중 약강약 템포로 리듬을 난장 중.
말이 정확하고 날카롭게 꽂힙니다. 두 번째, 목소리에 힘을 주지 않아도 전달력이 훨씬 좋아집니다. 그래서 억지로 또박또박 읽지 않아도 자연스럽고 리듬감 있게 귀에 쏙쏙 들어오죠. 이제 직접 실습해 볼까요? 포인트는 혀 끝입니다. 혀 끝을 앞니 치아 쪽에 가볍게 터치한다고 생각하면서 이 문장을 따라 읽어보세요.
내가 경고하는데 헛소리 그만하고 다녀.
영상을 잠깐 멈추시고 혀를 의식하지 않고 그냥 읽어보세요.
내가 경고하는데 헛소리 그만하고 다녀.
느껴지시나요? 이렇게 혀 끝에 의식을 집중하면 자연스럽게 발화점이 앞으로 이동하고 소리가 귀에 꽂히는 듯한 인상을 줍니다. 서현진님의 딕션이 또렷한 이유 두 번째, 바로 입 공간의 움직임에 있습니다. 서현진님의 연기를 보시면 말할 때 입술이 옆으로 벌어지기보다는 위아래로, 세로로 자주 열리는 모습을 볼 수 있어요. 이게 바로 전달력 있는 소리의 시작입니다. 자, 그럼 같이 한번 해볼게요. 먼저 아 소리를 내듯 입을 벌려보세요. 그 상태에서 검지와 중지 두 손가락을 세로로 입에 넣어보세요.
지금 벌어지는 입의 크기가 딕션이 좋은 발성의 가장 이상적인 입 크기입니다. 이제 이 입 모양을 유지한 채로 다음 단어들을 읽어볼게요. 과자, 사이다, 의자. 차이점 느껴지시죠? 입안 공간을 세로로 확보하면 소리가 더 깊고 명확하게 울리고 딕션도 훨씬 또렷하게 들립니다. 서현진님처럼 딕션이 또렷한 목소리를 만들고 싶다면 꼭 기억하세요. 입안 공간은 세로로, 혀끝은 앞으로. 핵심은 바로 소리의 출발점, 발화점이 앞쪽에 있다는 것. 그리고 입안 공간을 세로로 활용하는 발성 습관입니다. 이 두 가지만 알고 훈련해도 여러분도 귀에 꽂히는 정확한 딕션을 만들 수 있습니다. 다음 영상에서는 또 다른 연예인의 목소리와 말투를 분석해 드릴게요. 궁금한 인물이 있다면 댓글로 꼭 남겨주세요. 좋아요, 구독, 알림 설정은 더 좋은 콘텐츠를 만드는 데 힘이 됩니다. 퍼스널보이스였습니다.